저 일단 평범한 하나 좋아요. 갑바 갑바. 아, 갑바가 없는데? 아, 난 장갑 먹을게요. 장갑. 오케이, 장갑 스타트 좋아요. 어, 갑바! 수호자 한번 더? <laughs> 아니, 이게 내가 수호자로 꿀을 빨아와가지고 한번 다른 사람들 보고 하지 않을까? 어, 이거 좋은데. 아, 좋은데 만들긴 싫은데. 아, 만들긴 싫은데. 아, 만들기 너무 싫어 진짜. 아, 만들게요. 만들어야지. 만들고. 갑바, 갑바 나온 사람 있나? 연운. 갑바가 없는데? 갑바가 없어. 갑바가 아직 없어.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할 수도 있겠다. 수호자 한번 더. 돈, 아, 돈 떴네. 진짜 개빡친다. 연우 안 뜨면 팔아요. 연우 안 뜨면 팔아. 타닥. 오, 케이틀린! 모데카이저 사고 싶다 이거. 근데 돈이 안 뜨겠죠 아마? 아니, 이번에도 없거든요. 그 수호자가 각이 각 보는 사람이. 그나마 이쪽이 수호자가 살짝 보는데 템이 안 좋고. 수호자 한번 더 해도 되겠는데? 아, 연운. 오, 씨발, 팔기 둘 다 애매한 캐릭인데? 그냥 놔둘게요. 음, 이다 이게 제일 세겠죠. 제일 세게 갑시다. 이거는 쇼진, 갑바, 순. 조금 이 사람 이 사람이 그나마 수호자가 살짝 보는데 비에프 떴네. 쇼진? 쇼진 보고 가나? 일단 지고 싶은데 세가지고 지긴 힘들 것 같아요. 졌는데 이거? 아, 져도 돼. 이겨도 좋고 져도, 져도 좋고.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라칸 좋아요. 쉔 좋고요. 수호자를 할 건데 니코를 팔아서 이자를 본다. 맞는가? 맞다. 아, 한 번 더 참는다? 아, 못 참겠, 못 참겠는데? 아, 걔한테 쏘지 말지. 아까비. 진짜 한 번 더 할까? 해도 되겠는데 이거? 라칸이 잘 나온다. 아, 근데 이 판 라위가 좀 있는 판이긴 하네. 그래서 살짝 무섭다. 사람들이 전판에 화가 많이 났나 본데 라위를 다들 들고 계시네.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세대 컷 났는데 다 치명타 터졌어. 아니, 치명타 네 번 연속 터진 거야? 주작, 주작 아닙니까 형님? 나이스 하나 잡았다. 이제 케이틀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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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살 맞기 대명사. 오케이, 갑바, 갑바 먹읍시다. 한 번 더 간다, 쏘자. 갑바 짜오 같은 거 있어라. 이 형은 장갑 드시겠지? 까비, 갑바 짜오는 없나? 어? 갑바 일단. 한 번 더 나에게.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틀고 싶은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 라위 뭐야 이거. 형님 라위 뭡니까? 아, 쪼이피는 다행이다. 이 사람 그거 한다. 공, 그 발키리 다 발키리. 어, 일단 공허 메이지도 없고. 아, 라위가 다 있네 이거. 전파에 내가 너무 세게 했, 해서 그런가 보다. 너무 세게. 아, 이거 한 번 더 했다 후회할 것 같은 느낌 살짝 나네. 촉! 나이스, 이겼다. 졌나? 이겼지 이거. 슝빵. 나이스. 아, 돈이 좀 많이 없긴 한데 뭐 체력 관리 위주로 해봅시다. 돈이 없는 거야 어쩔 수 없고. 엄청 세요. 엄청. 절대 못 이겨요. 초과할 수도 있네 이 사람. 하나 잡으면 기적인데 잡아주나? 나이스. 오, 두 마리 잡았어. 좋아요.
한돈 올려볼까?
어, 이거 팔면 안 됐는데 왜 팔았지? 아유, 수호자 할 거니까 팔았지. 오, 뒤집게. 진짜 필요 없어요. 자벨 같은 게 훨씬, 아이고. 아, 너무 안 좋은데 템? 가갑은 갑발은 좋아요. 어, 라칸은 좋아요. 흠, 갑발은 해주는 거 확정이고. 일단 애랑 이게 더 세나? 아니, 돈이 안 돼서 돈을 모아야 돼. 장갑, 장갑. 장갑, 장갑을 만든다. 만든다. 이건 나중에 자벨 나오면은 뭐 하고. 아니, 별소자 라칸 해도 되고. 가, 일단 국국 먹읍시다. 오, 단단하다. 저 체력 관리 이걸로 한동안. 달달구리하다. 좋아요. 진짜 벨코즈가 떠버렸는데. 이거 연운 연운 먹고 벨코즈? 아, 장갑이 있어버렸어. 안돼 안돼. 장갑 안 썼으면 모르는데 장갑을 써버렸네. 카이저. 근데 좀 많이 잘 떴고 다섯 마리면? 오, 나이스 니코. 센데? 공 한 번만. 오, 이겼는데 이거? 아닌가? 아, 너무 아쉽다. 이거 한 방에 죽고 얘 딱 때렸으면 이겼는데. 진짜 아쉽네. 라칸 소나. 아니, 팔 게 없는데 이거. 뭐 팔아야 되지? 일단 이 템은 개 좋아서 절대 팔면 안 되고. 이렇게 합시다. 어쩔 수 없지. 어? 그리고 이렇게? 오케이. 이게, 이게 더 세다. 어, 좋아요. 오히려 뭔가 더 세진 느낌. 좋아. 오늘 판단 좋아. 오늘 판단 좋아. 연우는 줘도 되긴 하는데. 진짜.
오, 좋아. 이거 말파이트 위치 레전드야. 라칸 궁도 좋고. 다 잡고 궁극기 얘한테? 아, 하지만은 그 블락 이게 닿네. 까비. 이거 내가 만약에 케이틀린 뒷배치했으면 이겼겠는데. 뒷배치 좀 곡궁이나 맞아. 오, 완제템 용발. 오, 너무 맛있어. 이거 아무도 안 먹고. 아, 잠깐만. 이거 근데 걔라서 먹, 이렐리아라서 먹을 수도 있겠다. 원래는 안 먹는데. 아, 가갑, 가갑도 있었네. 미친 거 아니냐? 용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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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너무 단데 이거? 왜 이렇게 달아 이거? 오, 너무 달다 이거. 이 세상에서 제일 단 용발인데? 심지어 사 원이야. 어, 왜 이렇게 달아? <laughs> 너무 행복해. 이거 제발 짜오만 좀 잘 뜨면 된다. 짜오 이성만 또 트럭 할 수 있겠다. 지금 템이 엄청나서. 아니, 모데카이저가 뜨네. 짜오는 안 뜨고.
한파가
나 케이틀린 못 파는데.
최우선 명령 사살.
야, 왜 이렇게 안 떠? 나와. 무, 무섭게 하지 말고 나. 나 무서워. 진짜 무섭다. 빨리 나와라. 뭐, 이거 돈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왜, 나 좋다. 와, 말파이트 템 개 좋아서 겁나 센 거 봐. 아니, 이게 삼 다시 오 말파이트 템 맞냐고. 말파이트 그는 전설이다. 이거 지겠지 아마? 이거 내가 이건 지는데. 나 시공간이라 이겨지나? 시공간이라 이길 수도 있겠다. 안 되나? 후드려 패 시공간. 그렇지. 좋아요.
내 이름을 기억하게 될걸? 운이 좋은 것 같나?
짜오 짜오. 아니, 나 모데카이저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아, 근데 이거 장갑 이걸 좀 주기 애매하다. 그냥 주면 얘 줘야 되는데.
명령은 내가 내린다.
그러니까 자르반 주고 싶은데 자르반 삼성각이 전혀 안 보이네. 아, 이거 템은 너무 이쁘다. 얼심 정도면. 이거 이겼나? 와, 근데 진짜 단단하다 얘. 템이 너무 이뻐가지고. 혹시 보여주나? 상산의 조자를 한 번 더? 아, 근데 거결이 아니라서 졌다. 거결이었으면 이겼겠네. 딜이 안, 딜, 딜이 안 돼, 딜이. 까비언.
구루님 망한 것 같은데 많이. 체력 관리가 심하게 안 되셔서. 전 체력이 지금 엄청 높아요. 나 근데 이거 자르반 몇 번 놓친 것 같아 느낌이. 자르반 이렇게 안 뜰 리가 없는데. 짜오도, 아 근데 템 개 좋은데 왜 이래 지금 나왔어. 짜오도 뒤지게 안 뜨고. 이 판 근데 그게 엄청 많거든? 그 발키리가 엄청 많거든. 그 근데 아마 이게 템이 이렇게 나오면 발키리 덱은 티가 안 날 텐데 때려도. 어 좋아요. 돈 뒤집게? 아 뒤집게나 나오지 씨. 자벨이나 비에프 맞아.
니코가 한 수 가르쳐줄게.
오 라칸 좋아요. 와 라칸 엄청 빨리 떴다. 한 번 더 할 수 있나? 아 한 번 더 했다 뜨면 좀 문제네. 아 근데 진짜 이거 방금 솔직히 채팅을 살짝 봤거든요? 근데 자르반 많이 넘겼다네 제기랄. 소나 사고. 어 좋다 좋다. 이거 위치 엄청 좋은데 이거 한 만큼만 안 나면 까비. 한 만큼 안 이러면 진 거 같은데? 라위가 있어서 뚫려 뚫려. 라위 없으면 안 뚫리는데 물론 내가 짜오 삼성 같은 것도 이겼겠지만 체력은 삼십까지 떨어져도 돼서 아직도 한 세 턴 남았어. 세 턴 동안 맞아도 돼. 자르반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소나 하나만 더. Reroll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참을게요. 나 체력 많아. 아이 못 참겠다. 까비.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자르반 세 개 넘겼다고 했지. 오쉣 너무 아까워. 어 뭐야 이거. 이 사람 안 하면 치, 괴물이다 괴물. 이 사람도 지금 세요. 구루님 안 만나서 좋겠네. 이 사람은 망했어. 세긴 한데 지금은 그러니까 많이 망했어. 아 싸움꾼도 안 되네. 어 많이 잡아주겠다 덕분에. 아 한 두 마리만 더 잡아주면 좋겠는데. 까비. 윽. 아 이제 reroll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짜오가 너무 없어서 이거 될지 모르겠네. 나 reroll 할게요.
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 전투 시작!
니코 왜 이렇게 잘 나와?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일단 이거 삿됐다. 진작에 살짝 망했거든요 reroll은. 아 존나 세다 이 사람. 나 갑바 곡궁 먹어야 되고. 이거 짜오 안 뜰 것 같은데. 야 니코 니코 있어서 조금 급하게 해봤는데 어우. 혹시 이겨주나? 어림도 없고요. 자르반은 포기할게요. 니코를 붙이지 말 걸 그랬다. 야. 비에프나 곡궁. 곡궁이 없네. 비에프가 좋아요 이러면. 어, 뭐 내가 먼저네? 개꿀. 짜오님 두 마리만 나와주세요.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 짜오 하나. 하나 남았다 제발.
도전이라면
어, 어 뭐야? 아, 이러면 자, 자르반 볼걸. 아, 이런 mana boosting 하고 이거는. 아, 수은? 수은 좋아. 이쪽 만날 것 같은데. 질 것 같은 mana boosting. 이길 것 같으면 그냥 안 할게요. 아, 이거 모르겠다. 이거 쓸게요 일단 mana boosting. 이거 이길지 모르겠어 질지. 일단 이거 원래 일성이면 이기는데 내가 알기로 라위도 없고 이 사람. 진 라위면 내가 지는데. 내가 이기지? 그치. 이거 이기는 거 엄청 커. 꼴등 대 꼴등 느낌이라서. 그치 그치. 어, 근데 짜오 얘도 엄청 세다. 모데카이저가 대캡도 아니고. 아, 자르반 볼 걸 그랬다 이거. 일단 레벨업 누를게요. 아, 신비수 하나 찾고 한 턴 더, 한 턴 더 찔까? 아니야, 레벨업 하자. 별 다를 게 없어. 얘는 이좀 놓고. 별수호자 혹시 모르니까 사나. 별수호자 할 수도 있어. 아, 이거 천상도 가능하네. 오케이, 천상도 가능하다. 생각해. 계속 생각해야 돼. 뭐 할 수 있는지 네가. 엠브로 돈가스 아니면 쪼에피롱. 누굴 만나든 자리는 엠브로 돈가스면 자리가 좋은데. 어, 이쪽은 이겨. 이쪽은 이쪽은 진짜 계약해요. 체력이 좀 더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
어, 니코님. 잠깐만, 나 이거 이자 이자 볼람. 연운 안 나오면은 팔 거야 신드라. 연운 나오면 신드라 안 팔아. 아, 나 카르마 카르마 사야 돼. 일단 너는 꺼져. 넌 절대 안 써.
우리의 용기를 보여줘.
아니면 그냥 천상 쓸 수도 있고. 어, 돈 좋아요. 어, 돈 좋아요. 난 지금 필요한 게 돈이야. 용발 좋아요. 미안하다. 파쇄검에 천상할까 그냥? 용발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그게 좀 더 이쁘겠다. 그치요? 난 천상을 안 하고 이것만 놔둘게. 왜냐면은 천상 사천상을 할 것 같긴 한데 칠레 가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 몰라요 저 누군지. 쪼에피롱님이네. 아, 근데 이거 지을 수도 있어. 이거 카이사가 이거 뒷라인 다 녹일 수도 있거든. 진짜 이게 진짜 세가지고 이게 엄청 세요. 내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세 이게. 그러니까 너 파세 맞았어? 왜 안 공격 안 해?
구인수 아니지. 구인수 아니면 안 질 건데. 그치 그치. 구인수 아니면 안 져. 구인수 여도 질까 말까인데. 좋아요. 이 판도 날먹 각이다. 아, 한 번 더 눌렀네. 이런. 나 프로 맞냐? 어, 오늘 왜 이래? 자, 천상 넣으면 돼. 아, 나 얘 천상이구나. 누구 줄까? 자르반? 소나? 소나 주자. 이거 솔라리오도 그냥 여기다 놓을게요. 자, 짜오가 먼저 맞아야지 지금 게임이 편해. 제발. 아, 레벨 한 번 더 안 누른 거였으면 이자 볼 수 있는데, 씨. 아, 근데 이거 너무 빨리 터진다. 그 뭐지? 이거 스택이 좀 빨리 터지겠다. 얘 몰랐나? 오, 나이스. 근데 이거 진 거 같은데? 이 사람한테 실수했다. 이 사람한테 니코 던져줘야 되는데 거결이었으면 몰랐을라나. 네.
제가 필요한 곳이
어, 나이스.
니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
블리츠가 하나였고 이쪽도 하나 있네. 한 명 더 누구였지 블리츠? 포세이돈님 만날 수 있어요. 여기다 놓을게요. 이게 블리츠, 블리츠가 얘 끌면은, 아, 얘 여기다 놨어야 됐네. 아, 괜찮아. 어차피 이건 징크스 아니야 상관없어. 먼저 죽어도. 라칸이 궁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데. 아, 졌다 이러면 진 거 같은데. 어, 진 거. 니코라서 모르나? 니코 삼성도 세긴 하거든요. 템도 좋아서 심지어. 안된다, 안된다. 아, 라위한테 약하다. 너무 세게 맞는데 이건? 근데 아직 몰라요. 조금 불, 불편하긴 한데. 루덴, 루덴이 제일 좋아요. 루덴. 이제 룰루 먹어도 되긴 한데, 룰루 먹을까? 아니야. 이거 무조건 라칸이 중요해. 라칸이 궁을 빨리 써야지 이길 수 있어. 단 자르반 삼성이 아니었으니까.
계속 나아가야 해.
이 판은 라칸 템이 좀 아쉬운 게 좀. 오, 템 좋다 이건. 이건 진짜 템 좋아요. 아, 라칸 위치 좀 아쉽긴 한데. 블리츠가 애 끌겠네 이건. 애 끄나? 어, 나이스. 씹었다. 어, 라칸 잘 들어갔다. 드디어 이번엔. 라칸 첫 궁이 제일 중요해. 어, 나이스. 애쉬가 한 건 했다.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난 사 등 안에만 들면 엄청 유리해. 그것만. 왜냐면 이 등이었던 포세이돈이 팔 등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사 등 안에 들면은 이 게임이 엄청 유리해져요. 엠도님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 엠도님 만나진 않겠지? 오케이, 오케이. 이쪽은 일성이라 이겼어. 지아닝님이 죽어주는 게 제일 베스트. 히차달님이나.
이거 진작에 팔아야겠다. 팔레 가서 진 넣어야 돼. 지금 탱은 충분해. 딜만 있으면 돼. 오케이, 지한이 죽었고 세차달님 이겼고. 오케이, 사 등만 하자. 사 등만. 사 등만 해도 엄청 유리해. 쪼이피로님 팔 등이었기 때문에 잠입자. 오, 잠입자 진짜 좋은데 줄 얘가 없다 내가. 아, 나 이거 라칸한테 잠입자 주면 안 된다. 우리 라칸 앞라인 때워야 돼 무조건. 레벨업 하고 일단 애쉬 사고 진. 잠입자 그냥 공속용이라도 라칸한테 주고. 암별 나오긴 했거든. 아, 넣자. 까비 한 방에 진 뽑는 건 개바였고 암별이라도 넣고 일단 이 잠입자 효과 받을 수 있잖아 이러면. 아, 이거는 내가 이길 수 있나? 유지력으로? 모르겠다 난 이거. 원래는 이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나 진짜 샤코 샤코 일성이 진 이성 잡았는데? 어, 엄청 대박 사건. 와, 이거 진짜 샤코 하나 넣은 게 엄청 컸다. 일단 이긴, 이긴 거 같죠 전. 아, 근데 윗라인 사람들이 졌다. 그래서 이게 아무도 안, 피가 안 달았네. 오케이. 내가 구루루님이랑 극한 상성이구나. 오케이, 그건 알았다. 저 사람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 샤코. 라칸도 그냥 일로 보냈거든 띄우게. 아, 이거 라, 짜오, 짜오 뜨나? 어, 아니다. 라칸 안 떴다. 좋아. 오, 라칸 대박. 여기, 여기 케일도 있긴 했거든. 내가 그 케일도 보긴 했었어 진짜로. 이겼다 이거. 와, 레시도 궁 썼어. 크게 이겼다. 아웃방 죽었다. 나 일단 사 등 확정. 이겼어요 이거. 이 사 등 확정. 한 번 더. 나 쪼에피롱님 만나면 개파, 개바를 수 있어.
가장 중요한 균형이다.
애쉬. 애쉬 사고 싶은데. 애쉬가 더 중요해.
어디 두들겨 볼까?
아, 쪼에피롱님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 엠도님 안 만, 엠도님 만날 수도 있나? 몰라.
도전이라면 환영.
오케이, 일단 샤코를 일로 보내긴 했어요. 샤코가 L 때리면 엄청 유리해요. 때렸다. 그래도 어떻게 안 되나? 오, 나이스. 일성 샤코가 미포 공배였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게 구루님 죽었고. 나이스. 삼 등까지 올라왔어. 아, 모렐도 엄청 좋은데. 내가 뺏겼을 때 제일 화나는 게 이거야. 그쵸?
근데 이거 내가 아마 이 사람 못 이길 가능성이 높은 게 그거야. 그러니까 이 미스포춘 템이 개처미쳐가지고 아마 못 이길 거야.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나 안 바꿀게 이거 그냥. 내가 이 사람이라면은 수은 의식해서 바꿀 거 예상할 것 같아. 아니네? 그 생각 안 하네. 어? 아 생각, 아, 저 라칸 띄웠네? 라칸 띄워준 게 더 안 좋은데. 어? 궁 잘못 썼다. 이번 라운드 정도 이길 수 있겠는데? 일단 이 사람 죽어야 돼. 죽었다. 나이스. 일단 이 등. 어? 이거 죽였는데? 뭐야, 일 등인데? 게임 재밌네. 수고링. 내 이름 외쳐! 백기사! 내가 말했지. 내가 준비해온 거 있다고. 이 수호자가 그걸 줄 알았다니까. 뭐야 이건. 알았어. 백만 원 타갈게요 형님들. 아 이거 꼴등만 하면 무조건 그거 아니야?
대박인데요?
그니까 사람들이 그 생각 할 줄 알았거든?
야, 이렇게 되면 백기사 선수가 현재 십육 점이 됐어요.
게다가 에이피케이가 백기사 선수를 영입한 게 저는 진짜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해요.
다들 급, 급하게 그래, 그래서
와.
그 정도로 지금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천, 그래서 다들 급하게 할 줄 알았단 말이야.
이 정도면 이게 최하위를 하더라도 십오 점이거든요.
그래서 그 가감 만들면은 할만할 것 같았어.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다른 선수들이 이 점수대로 올라올 수 있느냐가 어, 전체 점수를 좀 보면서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죠.
엠돈 선수가 지금 팔 점이면 팔 점으로 어, 다음 매치 승리하게 되면 십육 점이 되고
일 등 하면 십육 점. 그리고 백기사님이 꼴찌를 해야 십오 점이 돼서 그렇게 뒤집히지 않는 이상 없는 건가요, 기회가?
십오 점. 그렇죠. 왜냐면 펠다 선수가 첫 매치 이 등이었는데 두 번째 매치 마이너스 일 점 하면서 오
네. 아.
이거 저 그거 할게요.
점이에요.
저는 이번 판 아마 총잡이 같은 거 할게요.
그러면은 백기사님은 거의 우승을 확정 지은
총잡이.
그렇죠.
상태라고 봐야
저 거의 우승
거의 우승
되는데
확정이라니까.
확정이고.
유일한 변
대기 시간대 패치 설명? 아, 나 패치 설명 좀 해줄까? 나 패치 설명 좀 많이 연구했는데 일단 일단 법사가 제일 좋아요. 닥치고. 아마 그렇게 생각해요. 법사가 제일 좋다 생각하고 이걸 카운터 치는 수호자 괜찮다. 라, 사, 라칸이 오, 좀 많이 좋아졌어. 난 오히려 좋다 생각해. 마나통 작아서. 그리고 쌈총, 쌈총 티어가 많이 올라갔다? 징크스 템이 좋으면 법사도 이길만해. 그리고 암별은 쓰레기 된 것 같아. 왜냐면 그 뭐야 이름 그 연장전 들어갔을 때 연장전 들어갔을 때 그 쉴드 양 감소가 생겨서, 그러니까 징크스 템은 무조건 그게 있어야 돼. 그 가엔이 무조건 있어야 돼. 징크스 템 가엔 무조건 있어야 돼. 왜 와이? 그니까 신드라가 신드라가 그니까 피 많은 애를 죽이거든요. 징크스가 가엔 터져서 살아나면은 살아나면은 피가 오백인가 사백인데 그러면 신드라 궁을 안 맞아. 어우, 아담 누나 어서오세요. 그래서 그다 저는 가엔, 고연포, 거학 이게 제일 좋다 생각해요. 바이, 가 들어가세요. 뭐 고연포 대신 딴 것도 괜찮긴 해. 잠입단 뒤졌어. 잠입단은 거의 뒤졌어. 레드는, 레드도 좋은데 징크스한테 레드 주는 건 좀 아깝더라고.